아, 나.
어, 나 이거 왜 억울로야?
Nice mid.
Oh shit. 뭐야, mid.
와.
베리.
근데 이거 mid 할 때 억까 새끼들 왜 이렇게 많냐?
와, 강은호님. 아니, 강은호 선수가.
좋아.
대티 지금 붙어주면 좋아. 지금 여기 대기 타고 있다.
어.
렉사이 대기 타고 있다.
Bottom인 것 같은데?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풀 쓰고. Heal, heal. 천천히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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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노플 노플 잡았어 잡았어. 렉스 잡았어. 천천히.
난 텔 안 탔어? 텔 탔다?
애쉬 쪽 볼게.
루시안 노플이야. 루시안 노플. 아니 루시안이야.
해도 돼. Mid 가고, mid 가고, mid 가고. 렉사이. 아, 이게 쪼일래? 나 육 렙인데?
어, 한번 해보자. 라인 밀어봐 누나. 이거 bottom 싸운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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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둘 다 노플이야 형. 둘 다 노플.
안 된다.
이거 Q.
내려가는 것 같아. 어, 텔 썼다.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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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빅토르 텔, 빅토르 텔.
빅토르 텔.
잠깐만.
나 지금 가는데 거리가 좀.
버릴 사람 버리고.
나 간다, 나 간다. 이거 다 깼는데? 어, 나 다음엔 다 잡는 거 아닌가?
잠깐만. 누나 혼자야 근데.
어, 나 거리가 안다.
공수 아무나.
와. 아, 근데 이거.
안 될 것 같아.
아, 나 이거.
어,
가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나는?
십오 초, 십오 초. 됐다, 됐다, 됐다. 어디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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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뒤에 봐, 뒤에 보라고, 뒤에 보라고.
어, 뒤에, 뒤에, 뒤에.
얘 풀 있어. Nice.
Nice.
얘 빅토르 좀.
뒤에 빅토르.
녹았다.
아, 뭐야, 명치 왜 죽어, 왜 죽어.
이거 쳤다. 어떡할 거야?
아, 못 뛰니.
칠 거야. 명치 텔각 잡아, 여기.
텔각 어디 있냐?
아무데나 박아.
여기. 오케이, 오케이, 갈게, 갈게.
완전 노텔이야.
지금 텔 탔어.
타. 싸움 볼 준비.
어. 오케이, 쟤네 풀 뺐어.
천천히, 천천히. Nice, 좋아.
오케이, 쟤네 풀 뺐어.
천천히, 천천히. Nice, 좋았다.
Nice.
캐넨 얘 좀 봐줘, 얘 좀.
빅토르, 빅토르 밑에 천천히.
빅토르, 빅토르.
힐. Nice.
빅토르, 빅토르 쪼여. 빅토르 쪼여.
빅토르 노플, 노플, 노플.
어, 풀
아니야, 그냥 mid 밀어도 돼. 이거 mid 밀어도 돼. Mid 밀어도 돼. 어.
여기 왼쪽 잘 봐. 여기 왼쪽으로 그 바로 공수 생각해. 이거 야 육천.
아, 나 근데 궁이 없어.
나 궁 있어.
가짜야, 육천이래.
간다.
먹기 전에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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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아, 이거 뭐야.
해봐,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렉사이 빈사 상태야.
해야 돼. 해야 돼.
어, 야, 이거 왜 일로 넘겼어? 얘 봐, 얘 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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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가야 돼, 가야 돼. 붙어봐.
장로 있어, 장로 있어.
장로도 돌아, 장로 돌아. 필요 없어. 장로 돌아, 장로 돌아, 장로 돌아. 필요 없어.
가봐, 애쉬 가봐.
따라오지 마.
여기.
그냥 해봐. 빅토르 오는 쪽에 그거 하고.
왔어. 그리고 바루스가 궁 써. 빅토르 달려오면.
이거 와드 좀.
텔, 텔각 봐줄게, 텔각 봐줄게. 위로 궁 써, 바루스.
오케이.
궁 쓰고, 딜해.
어, 불실에 막혔어.
아, 먹어야 돼.
스틸 당하는 거 조심.
먹어야 돼, 이거.
어, 스틸 어떡해.
어떻게 해봐, 어떻게 해봐.
이거, 이거.
먹어, 먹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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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나이스.
때려봐. 모르가나. 아, 이게 안
아, 아깝다. 왜 안 터져?
아, 저게 안 죽어?
왜 안 터져? 왜 안 터져?
어, 이거 잡은 거 같은데? 더우면 나 텔 탔어, 텔 탔어.
아이고.
아, 나 궁이 없긴 한데.
힘이 없잖아.
안 되는데?
명치야. 뭐해? 아, 명치야.
아,
아, 명치야.
아,
애쉬 풀도 있네.
개인 텔 탔다.
나 poking할게.
아, 미치겠네.
나 살았어?
빅토르 poking 해봐.
빅토르?
빅토르, 빅토르. 빅토르 노려봐.
얘 풀 있어. 빅토르 풀 있어.
아, 아,
아쉬운데. 렉사이 노궁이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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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바루스 때려. 쫄지 마. 아무나 잡아봐, 아무나.
나 궁 삼 초? 이 초? 일 초? 간다?
나이스.
렉사이, 렉사이.
렉사이 잡아, 렉사이. 렉사이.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여기까지 잡게.
얘 노궁이야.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그, 밀 수 있나, 이거?
좀만.
우리 억제기
그냥 최대한 불실에만 스킬 안 빼면 돼, 다들.
미드 라인 좀 밀어줘. 어?
어? 이거 너무 쳐졌는데?
저만 걸게? 저만 걸었어?
나 뒤에다가 정리해서 궁 썼어.
나도 걸어놔.
대티공, 대티공.
나 어그로 좀.
천천히 해, 천천히 해. 나이스, 좋아, 좋아.
나이스.
애쉬 쫓는다, 애쉬 쫓는다.
우리 미드 라인. 미드 라인, 미드 라인이랑 용. 형, 거기에 빅토르 있어?
형, 우리 난가?
뭐야?
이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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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잡아 이제 개씨.
걸어대.
야, 조련해 조련. 야, 야 이거 형 그냥 붙어 붙어 그냥 어차피 못.
것 같은데?
일로 와봐.
나도 왔어.
나도 왔어.
쫓아오면 잡아. 쫓아오면 잡아.
나이스.
간다?
바로, 바로, 바로. 형, 우리, 우리 셋은 바로.
가자, 가자, 가자.
나도 바로.
미드 라인 밀면서.
다 와, 그냥 다 와. 미드 밀면서 다 와.
아니, 한 명밖에 없어서 그냥 먹은 거고, 빨리 라인 관리해. 한, 한 명은.
아, 씨발, 이기자. 씨발, 씨발.
먹고 빠지면 돼, 그냥.
오케이.
나이스, 좋대.
바로 빠질게.
우리 이제 미드 라인, 미드 라인 밀고 용쪽 갈 생각 해야 돼. 이거 또 문도 싹 던질라 그러거든, 이거?
그렇게 까불면은 돼.
문도, 문도 던진다, 문도 던진다, 문도 던진다.
야, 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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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도.
문도, 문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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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도, 문도 던진다. 이긴다, 게임.
있어, 있어, 있어.
이긴다, 게임.
아, 깎게, 나, 나 뺄게, 나 뺄게.
야, 명치야, 명치야.
나, 나 존냐 있어, 존냐 있어, 존냐 있어. 난 괜찮아.
천천히 해봐. 케넨이 앞에서 버텨줘. 케넨이 앞에서 버텨줘. 야, 여기, 여기.
이거 이거 이거. 나이스, 여기까지.
나이스, 빨려.
나이스, 갈게 갈게.
와, 나이스.
나 디테일 갈게, 디테일 갈게.
오?
빅토르 와, 빅토르.
어, 빅토르 쪽 갈게. 나 디테일 가는 중.
플러스, 오케이, 노플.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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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끝내 게임 끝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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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빅토르, 빅토르, 빅토르.
게임 끝내, 게임 끝내, 게임 끝내.
빅토르, 빅토르.
미드로 갈게.
야야야야.
제발 잡아줄 사람.
빅토르.
선 넘지 마. 대티야 이거 그랩각 압박 잘 줘야 돼. 이거 게임 끝내야 된다.
어.
세트 몸대.
나 궁 칠 초.
어.
공칠초 확인.
근데 빅토르 라인 클리어 좋아?
공풀 할 수 있겠어?
와.
아, 개nice.
야 집중 좀 해봐. 뭐해.
아. 와, 이거 근데 진 게임이거든? 근데 나 문도가 한 세 번 던졌어.
이 판 이겼으니까 이걸 이겼으니까 기세 타면 돼.
어. 어, 이걸 이겼으면 진짜 다 이긴 거야.
오케이.
우리 이거보다 더 힘든 판 없어. 아, 일단, 일단 내 말 좀 들어봐봐.
천천히, 천천히.
지금 바트 형이랑 나랑 진짜 완전 주pick 뽑- 뽑았거든?
어.
이거는 우리 말을 들어줘야 돼. 그냥 다른 사람은 웬만해서 말수 그냥 줄여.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게 제일 이기기 편할 거야, 진짜. 이게 이기적인 게 아니라 무조건 그렇게 해줘야 돼.
어.
자, 라이너들은 이제
그건 맞아.
나
어,
조용히
들어왔다?
어,
상대 스펠 요런 거 텔 탈 수 있다.
어, 그런 거만 봐.
오케이.
동선 바트 형 말 듣고 살이라고 하면 씨에스도 먹지 마, 그냥.
아, 오케이. 경험치 안 먹는다도 마인드로 살릴 거야.
경험치만 먹어. 경험치만 먹어. 어, 그렇게 해야 돼, 이거.
근데 top, top 이 대이 티키타카 할 건데
아, 나 무조건
잠실에.
할 거라고? 어, 오케이.
이 대이 할 거야. 마방템 나오면은 그냥 바로 집 눌러줘.
미드 아래.
맞다?
아, 이거.
빼!
아.
까비. 텔타 그냥.
힘들어.
힘들어 봐줘.
봐줄게, 봐줄게, 봐줄게. 빅터 올라와봐, 빅터 올라와봐.
노플 빠지면 돼, 누나.
아.
여기 애쉬.
잠깐만, 텔 탔어, 텔 탔어.
빠져나가기가 너무 힘든데.
천천히 해봐. 나 이거 다 잡을 각 보자.
아무나 잡아봐, 명치야. 형, 이거.
명치야 뒤에 보지, 애쉬.
아.
때려, 이거 때려. 누나 때려. 그거 잡아.
아, 아깝다.
아, 제가 안 죽네.
누나 잡아, 그거.
얘 노플이야, 대티야.
오케이, 나 살았어. 나 살았어. 방금 내 때문에 필요 아니야. 완전 킬각인데?
요루나 살아.
형?
나 왔어.
왔어?
요링만 텔 있고.
싸운다!
나 왔어.
나이스.
내가 살게.
싸울 거야?
신드라 안 보여. 왔다.
나이스.
나이스.
뭐야, 왜 나한테 죽어?
나이스.
이거 다 막아.
괜찮아, 괜찮아.
미드 조심해.
씨에스 다 먹어.
이거 전령이야.
어.
대티 커버 가자. 우리 커버할 준비.
어,
나도 가?
아니면 돌고.
나도 간다.
명치가 커버 도와줄 수도 있고.
도와줘, 나 형. 나 랜턴 사 초.
얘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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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오 초, 오 초, 오 초. 노플이야. 어, 잡았다, 이거. 랜턴. 형, W.
더블유 돼.
Nice, 잡았다. 잡았어.
내가 먹을게.
맞아줄게.
조심.
나이스.
오케이, 좋았고.
미드 일 대일이야.
라인 가면 돼.
음.
라인.
애들 다 안 보인다. 엘리스 아래 동선인 것 같아. 아래로 내려가.
이거 잡았어.
빨리 잡아야 돼.
모두 하나 붙어. 누나.
요릭 top.
텔타? 텔.
타주면 좋아, 타주면 좋아, 타주면 좋아.
Bottom에 텔 탔어. 이거 다 잡자.
가준다.
나는 이가 없어.
나이스.
갈게.
나이스, 좋아. 싸워, 싸워, 싸워.
해봐 해봐. 나 궁 있어 궁 있어.
신드라 궁밖에 없어.
과감하게 들어가 과감하게. 궁 떨궜다.
얘 내가 형이 먹어.
나이스.
명치 집 바로 눌러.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직스 캐리각이다. 힘들어.
이거 쳐야 돼. 이거 치면 쳐야 돼.
싫어?
치자 치자. 들어봐. 직스 poking해 계속. 못 나오 못 나오게 하고.
응.
명치 봐, 명치 와 이거.
어, 바로 갈게.
아니, 집인데 이거 쳐도 돼?
괜찮아, 괜찮아.
텔 타면
나, 나 빨리 갈 수 있어.
괜찮아 나 안 죽어.
천천히 해.
나 가고일이야.
얘 사이드 쭉 하고 있거든?
계속 이쪽으로 poking해.
먹으면 좋아.
죽어. 나 가고일이야.
얘 사이드 쭉 하고 있거든?
계속 이쪽으로 poking해.
먹으면 좋아.
어떻게? 쳐 계속?
계속 쳐 계속 쳐.
쳐, 쳐, 쳐.
나 몸.
얘 텔 탔어, 텔 탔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러면.
싸움 싸움 봐야 돼 싸움 봐야 돼. 형 랜턴 타 랜턴.
나이스. 애쉬 죽였고. 요리 좀 봐줄게, 누나. 요리 때려봐.
여기 노플. 응. 나 근데 지금 때릴 수.
신드라 봐봐.
앨리스 볼 준비.
신드라 신드라.
앨리스 봐줘.
먹어 먹어 먹었어. 먹고 빠지면 돼. 천천히. 열로 뚫어.
얘까지?
왼쪽으로 왼쪽으로 뚫어. 왼쪽으로 왼쪽으로.
얘 잡아, 얘 잡아, 얘 잡아.
나이스. 귀환 귀환.
오케이.
얘까지?
쳐 바로?
봐봐. 앨리스 근데 위치 안 보이잖아.
칠 거야.
앨리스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야 앨리스
안 보이긴 해. 내가 확인해볼게.
싸움 걸어. 그냥 싸움 걸어. 치지 말고.
어, 나 이, 삼 초, 삼 초.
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디?
야 싸우자. 이거 싸우자 싸우자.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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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갈게.
스마트 하기 싫어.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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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오케이.
걱정하지 마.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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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무조건 이겨. Don't worry.
어떻게 용쳐?
용쳐 용쳐 직도 용쳐.
뒤로 간다.
나 용칠게.
영차 너 맞아?
어, 괜찮아. 나 살 것 같아.
오케이 궁 있어.
아, 쏘리.
앨리스 죽었어?
얘 노플.
응, 앨리스 죽었어.
이 라인에 하면 좋아. 우리 용버프 아직 안 끝났거든?
해해해
어, 나 갈게, 갈게.
어.
이렇게 팔 열한 시야.
아, 이 맞았다.
해 해
명치야.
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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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해 해 해.
나, 나 앞에서 어그로 다 끄는 중. 나이스. 끝났다.
걱정하지 마.
아, 잡고 싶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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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끝내 끝내 끝내.
포탑 쳐, 포탑 쳐.
오케이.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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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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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요리 집 가는 중. 이거 끝내야 돼, 여기서. 지금 요리 bottom 미는 중이야. 빨리.
와, 바트야, 너무 좋았다.
헬스는 좀 봐야 돼.
아, 준밧드의 카서스.
베스트바트. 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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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개굿, 개굿, 개굿.
오, 나이스.
준밧드의 카서스.
어
준밥드의 가소스, 베스트 준밧드 대시. 여기 와드에, 여기 와드에? 여기?
여기까지 가봐 일단. 가는 게 베스트 같은데 그치?
알겠어.
일단 가자.
쟤네 모르가나, 쟤, 쟤는 탈진도 있다.
나 렌, 렌즈거든? 렌즈 돌릴게.
나도 렌즈 돌려봐.
가자.
가자.
뺀 거 같다.
와드 와드.
어, 나이스. 친다, 친다.
이겼어 이겼어. 개 털었어.
나 속박 맞았어.
앞라인 봐. 하나하나
나 top 라인 민다.
나 빠진다.
하나하나 천천히 가. 스킬 쿨 돌면. 아니야 왜 빠져. 싸울 생각해. 기다려봐. 천천히.
레넥톤 다시 준비해.
어, 나 궁, 나 쿨 있다.
얘 속박 피할 준비해. 플래시로. 아 맞았다.
어, 형.
난 살아 난 살아. 죽었다.
맞아?
아 씨발. 아 이거 맞네. 나 안 맞을 줄 알고 풀 아꼈는데.
누나 여기 봐봐.
아
누나 여기 봐봐.
응.
진짜 못 봐.
내가 먼저 댈게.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거 잡 무조건 잡아 무조건 잡아.
나 가,
기다려 기다려.
나 아직.
어, 갈게.
가봐. 나이스.
나이스.
라인 같이 한번 빠르게 밀고 레넥 바로
어, 나 집.
Bottom 안 보여?
라인 복귀. 이거 지금 여기 왔을 수도 있거든.
이러면 나 복귀 텔 한번 쓸게.
아 텔타 텔타 텔타. 여기 여기.
가면 죽여줄까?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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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애쉬 노플.
어, 노플, 애쉬 노플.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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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top 해도 돼.
어, 간다. 얘, 얘 노플, 얘 앞플 있다. 얘 풀 있다. 오케이, 풀 이상하게 뺐다. 이러면 되겠다.
몇 초, 몇 초.
나 이십 초.
누나 poking 엄청 좋아.
얘 노플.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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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내가 몸 댈게. 해.
나이스 명치.
나이스.
노플 노플 코르키 노플.
나이스 누나. 발키리.
괜찮아, 나 있어.
뒤에 발키리.
누나, 누나, 누나. 나 천천히 빼면서 내가 내가 뒤에 잡을.
도와줘.
주포라 할만해.
나 이미 주포 터졌어.
나 갈게, 나 갈게.
이미 주포 터졌어. 코르키 스턴 빠졌고. Nice.
Nice nice.
나이스.
Nice. 플래시도 빠졌다. 그리고
잡았어 잡았어.
이미 잡았는데. 어시죠.
Top. Top 받고 top 받고.
Bottom 빨리 밀려.
이거.
음, 오케이.
일 대일에 누나 맞뛰쳐.
어.
누나 안 죽잖아.
쓰고 뒤에
이기면 이기면은 그렇게 하고.
여기 여기 코르키.
다음 중 누나.
잡았어.
나이스.
빠지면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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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아, 힐 못 썼다.
나 좀 살려줄래?
맞아 맞아. 타 없어 타 없어. 명치야.
정화 정화.
아, 왼쪽으로 명치야.
봐봐. 웨이브 좀 막아줘.
힐. 나이스.
아, 힐 아까 썼어 들어가.
아, 이거 안 들어갔어.
괜찮, 괜찮.
얘네 게임
봐봐 누나 죽여. 나이스.
나이스. 뭐야 위에 어떻게 생겨?
어,
Bottom?
누나 안 죽잖아. 이기면 이기면은
예, 예, 예.
여기 여기 코르키.
다음 중 누나.
잡았어.
나이스.
빠지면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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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아, 힐 못 썼다.
나 좀 살려줄래?
맞아 맞아. 타 없어 타 없어 명치야.
정화 정화.
어.
왼쪽으로 명치야.
봐봐. 웨이브 좀 막아줘.
힐.
아, 힐 아까 썼어 들어가.
아, 이거 안 들어갔어.
괜찮, 괜찮.
얘네 게임
봐봐 누나 죽여. Nice.
Nice.
Bottom 왔다, bottom 왔다. 나 근데 이겨.
바로 칠래?
바론 쳐, 바론 쳐.
간다.
나 향로라서 빨라.
바로 칠래?
바론 쳐, 바론 쳐.
간다.
나 향로라서 빨라.
오 나이스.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와 뭐야?
와, 더블 킬 뭐야.
야 명치야.
야 마체 판단 좋았다. 딜 야무지네. 무시해 코르키 무시해.
커드라다 커드라.
와, 미쳤다. 뭐야.
고생했고.
좋았다.
Quadra kill. 일 대사 일 대사 quadra kill.
와, 이거 무슨 뭡니까 완전.
저 진짜 와, 이거 다시 한번 봐야 돼.
와,
와 이거는 나 진짜 전성기 야인시대 김두한을 보는 거야 진짜로. 와, 이거 여기서 와 여기서 들어와 들어와.
와,
일단 모데카이저 생각을 알았어요. 뭐냐, 데려가서 내가 죽더라도 얘 잡자.
오케이, 이제 시간을 끌어서 우리 팀 백업을 기다리자.
어. 그래 끊어 먹자 했는데 왔는데 여기서 갑자기 세트가 와,
아, 아, 전 애기가 저 빠진 게 너무 아쉬워요.
같이 좀 때려 죽이라도 하면.
아, 애기 입장에서 어 뭐야 잡았대 하고 그냥 뒤를 돌아봤지만 어 뭐야 왜 다 죽어있어.
와, 그래서 뒤늦게 가봤지만 죽고 결국 모데카이저도 아 여기서 결국 남은 사람은 단 하나, 저르키.
상대는 명두한.
와줘 여기 여기.
어, 갈게, 갈게. 싸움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죽였어.
코르키 노플이야. 빠졌거든? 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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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 나
그렇게 잡았어.
끝내.
일로 와.
와. 나이스. 와, 세트 너무 잘했다.
제제!
이겼다.
Nice nice nice.
버스 잘 탔다.
아, 우승이야 씨.
하루 종일 버스 탔네.
어, 이겼다.
아.